안돼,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다고. 기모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와, 지은이 팠지?
그러니까 생각도 못했어.
아.
빈티지 파티인 줄 알았는데.
생각도 못한 아니야. 나는 나 역시 예상, 예상했다고.
<laughs>
난 잘했기 때문이지.
갑자기 예전에 예전에 지은이 팥찌 나오고 기대하다가 갑자기 나 나온 거 생각나네.
저 빈티지 파티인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미칠
<laughs>
그런 적 많- 그런 적 많지 않아요?
어?
아니,
많다뇨?
엄청난 실망.
맞아.
<laughs> 내심 이게 기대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어, 이거 혹시 난가?
어.
<laughs> 아까 솔직히 나 맥크리 할 때 리장타워에서 내심 기대했는데 안 나왔다고.
<laughs> 위도우 있네?
번영 저기 탱크가 어- 빈지님하고 누구예요? 에오님이에요?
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죽여버리자고.
그렇네.
근데 한 명 따고 올게.
좋아.
아, 죽고 오지 마요, 형.
<laughs> 설정, 설정.
뭐라고?
아니 아니.
공격력 증가.
햄찌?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아, 네.
이미 와버렸다고. 돌아올 수 없어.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지금 날 걱정해주는 거야?
제가 왔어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햄찌 개피.
햄찌 필.
어, 에오님 개피였는데.
햄찌 피.
위험해, 지은아. 아이고.
나이스.
이걸 살린다면 칭찬해줄 거야?
살릴 수 있어요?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우 어딨어?
칭찬은?
공격력을
나이스, 아주 좋아.
라인 케어 되나요?
세상에.
미안해, 내가 깨웠어요.
아, 나 잔다. 아, 윈스턴 피일인데?
내가 깨웠어요. 미안해요.
제가 돌봐드리죠.
나 위로 올라갈게, 왼쪽으로.
윈선 이 층 피
메이다운.
나이스.
일인데.
뒤에 맥힌 걸 잔다고.
네.
어, 저도 자요.
어, 덕창 땡큐.
이거 보고 가야 되나?
더 찬스 아주 잘하는.
오, 단어, 단어 뺐어. 단어 뺐어, 단어 뺐어.
나이스, 나이스.
단어 뺐어.
어, 망치 빤 거 뺀 거 같아. 아, 망치 아니구나.
아니요, 제망치예요, 제망.
공격력 증폭.
이제 일로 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디 뭔지? 나이스, 언니. 메이까지 붙일 거예요.
어.
형, 격격, 아,
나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지은아.
형, 저,
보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화강 한 대 맞았고. 잠깐 뽕 땡큐.
공격력 증가.
이거 메이궁 올 거예요, 이번에.
기어가는 중이로군.
음.
이번에 메이궁 와요, 메이궁.
형 일어나. 형 일어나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반피.
아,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영웅은
살려줘.
그가 육십 피를 그대에게 쏟겠어!
죽지 않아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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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방벽.
나이스.
못 재워, 못 재워.
끄, 끄, 끄.
살려줄게, 살려줄게.
날려, 날려, 날려.
날려, 날려.
설탕형 안 보여.
슬러봐, 슬러봐.
어디까지 날라갔어?
<laughs>
잘했어요.
다운, 다운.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야, 맥클, 맥클 나왔다. 위도 빠지고 맥클이야.
그 오른쪽 이 층.
이 층에 바티 있어요, 계속.
제가 왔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안 돼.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이걸 못 잡았지?
뛰면 말해줘.
아,
늦 났는데.
와, 나 누웠다. 나 누웠다. 나 누웠다.
잘 순 없죠.
아, 이거를 못 맞춰.
공격력 증폭.
이번에 제 망치 봐요. 어린 누나 이거 망치 박 갈게요. 망치 박.
어, 나 잠깐만 빨리 갈게.
누나 들어 죽었어요.
응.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망치 박 갈게요. 그래, 저기 망치 빠르죠.
어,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오른쪽 이 층 맥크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형 따라갈까?
아니, 아니.
어린 누나 밥술 준비해주세요.
어, 나 여기 있어요. 나 마- 라인 뒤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
제가 함께합니다.
누나 가자. 삼인공 삼인공 앞에 삼.
아주 잘하셨습니다.
라인 딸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메이 필.
메이가 막아버렸네.
공격력을
어, 어, 뒤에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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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뭐, 왜 눌러?
메이 필, 메이 필. 나이스.
메이 여기까지 날라왔다.
치유의 물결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저기 라자 나왔어요. 저기. 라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음.
샷.
강화 중.
붕아 너 주방 들 수 있어? 있냐? 있어?
공 있대요. 맥크리 공 있대요.
가능, 가능.
우리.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나이스.
에어 왜 안 막아주는 거야?
이거 에어님
어, 맥크리 올라간다 거기.
아,
올라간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아,
죽지 않아요.
아,
아,
일벤이야.
어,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어, 좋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솔저 나왔어요. 메이 빼고.
아, 나 이걸 못 맞추네.
성산.
자리야 필인데? 아이고야.
아, 나를 못 봤네.
저기님 살릴 수 있어. 아, 이건 많이.
제가 곁에 있어요.
화물 밀어야 되는데.
뭔가 뒤로 빼야 돼. 우리 앞에 아무도 없어.
간다.
재워놓
공격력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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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천천히 갈게요.
어, 독창스 하나 아주 잘하는데.
저는 뭐 그냥 같이
이거 이
솔저 필이야.
동생이.
자리야 짤.
나이스.
퓨처 봐줘야 돼.
오, 나 내려가 이제 이제 내려가야겠다.
내가 올라가.
어디가
라인 케어, 라인, 라인 케어 중.
솔저 이 층 그대로.
제가 함께합니다.
네.
솔저 잡았어.
솔저 다운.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뭔가 제 망치 있으니까 뒤로 빼자.
살렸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망치 있어.
오, 잘 뻔했다.
어, 여기 올라간다.
방금 깼어요.
공격력 증폭. 제가
아, 저 불었는데.
아, 몰라.
하나 없어.
아, 솔져 올라.
어, 나이스.
솔저 올라가요. 솔저 올라가요.
아이고.
나이스.
자리야 개핀데.
다운 다운.
오른쪽 나 밥좀 이길 것 같은데.
어? 밥 썼어요.
네, 이, 이겼어요.
어, 어. 나오지 말라고 썼어.
오지마라 공이에요?
어, 오지 말라고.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뭔가 여긴 호구가 나은 것 같아. 저기 무는 거 할 것 같아.
그럴까요?
호달달.
아, 메이가 너무
메이는 권영이 잘 봐주니까 괜찮아.
역시 순자님.
아이고.
하. 이번에는 우리 아나를 잘 케어해주겠어.
어, 덕창아 너 하나 잘한다, 덕창아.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아, 뭐야, 회장님 우리 팀이었구나. 뭐야.
야, 나와. 야, 나 던진다.
<laughs> 덕창아,
야, 나 던진다.
뭐야?
덕창아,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이덕창 나와.
완전,
덕창아,
야, 나 던지러 갈게.
나 정신 놓고 있다가 이제 봤네.
아, 덕창아, 그건 아니지. 어?
뭐야.
아, 던져. 나 진짜
이번
솔-
던진다.
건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실 거죠,
솔장한테 관심 좀 가져줘.
어, 형 미안해.
라인하르트 씨?
<laughs>
진짜 몰랐어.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이덕창.
오랜만이야. 오랜만에 같은 팀 하네.
<laughs>
야, 이덕창 나와.
어?
분명히 이 겐지 소리는 큐사님이겠지?
그렇다면 내가 브리기테를 하여서 우리 아나와 맥크리를 지켜주겠다.
오, 진짜 이덕창 너무한다.
아, 미안해. 근데 진짜 진심으로.
귀여워.
어, 진짜 힐 달라고 몇 번 했는데, 내가.
아, 그랬어?
어.
겐지가 있어요.
아,
디바? 내 예상 맞았네. 메르시, 응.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와, 죽을 뻔했다.
도와주세요.
디바 터쳤어요.
네. 이거 라인 내려갈 준비할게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네.
개인탱 내려갈게요. 라인, 라인 내려갔어요, 지금.
멀쩡해지셨네요.
어린이 위험해요. 어린이 위험해.
어, 아나필.
어, 나, 나, 나. 아나, 아나 잡을랐다가.
라인 필이요.
<laughs> 겐지를 못 봤어.
문명 안 보여.
저는 이 층 제가 프로브 안 해도요? 안 해도 돼요.
내가 지켜줄게!
와.
나이스.
멋있다.
아, 총갈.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저 아나 어디 갔어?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어, 저 자요. 깼어요.
어, 나 깼어. 어.
내가 지켜줄게!
라인 컷.
나이스.
챙겨드리죠. 제 뒤로 오세요.
솔저 나왔어요. 원래 솔저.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원래 있었어요.
뭔가 내가 지켜줄게.
아, 감사합니다.
형, 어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뒤로 와.
오케이, 오케이. 생겨나게 빠졌어요.
나도 숨어 있어야겠다.
<coughs> 지은아, 너 석양 쓸 때 방벽으로 앞에 좀 막아줄래?
당연하지?
겐지 뒤로 돌았어요. 아나 조심.
권영 이거 망치 흘려.
간다.
났죠?
간다, 지은아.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지은아 살 수 있어?
맞아요. 커버. 흑인이 뒤로 빼주세요.
아, 솔저 아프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뒤에
나이스.
윈선 뒤, 윈선 뒤, 윈선 뒤.
우리 애쉬, 애쉬 몰래 애쉬 켜. 나이스.
잘랐어요, 잘랐어요.
챙겨드리죠.
오른쪽 이 층에 사운드 뭐 들리지 않아요?
응, 디바 올라와서.
이거 방벽 관리 조금만 하고 천천히 갈게요.
디바 이따 내려갔어요, 오른쪽 이 층에.
나이스, 건너.
아나 짤.
나이스. 나이스, 할 게 없다.
진짜.
앞도 있긴 있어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화물에 디바.
어, 뭐야?
나이스.
말해주지.
치료해드릴게요.
짤.
나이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할 게 없다, 진짜.
멀쩡해지셨네요.
일어나.
얘 뽕겐지 올 것 같아요.
일어나.
이겼어요.
원숭이로 뛴다.
이 층 갈게요.
오, 이 층에 윈선.
나 조금만 뒤에 자리 잡을게.
네.
열.
이거 홍긴지 눕힐 수 있으면 좋은데.
열 바꾼다.
해볼까요?
야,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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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나 노방벽이야. 뽕겐지 안
어, 정신없어.
그래서 그래도 궁 많이 뺐어요, 저기. 궁 없을걸요, 저기?
다 썼네.
아이고.
음, 다 썼어.
어,
발, 발길이밖에 없을 거예요, 저.
삼십 초.
재워볼래.
지은아 이 층에 올라가자 우리.
나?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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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어.
그냥 비빌까요? 비빌 수 있는데.
비벼진다고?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 이거 내가 너무 비볐다. 어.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뭐 잔다.
디바 자요, 디바.
<laughs> 이야!
<laughs>
정민이다!
와 솔저 왼쪽 솔저 왼쪽. 이거 리, 리퍼가 있다 리퍼.
여기 뭐야, 여기 왜 뭐야, 뭐 네 명이나 있어?
이마 <laughs> 올라왔는데.
아까보다 더
왼쪽에 솔저요.
와우.
잘할 수 있어.
왼쪽이.
우리 아나 지켜줘야 되는데, 맥클만 지키고 앉았나, 내가?
제가 도와드릴게요.
적당한 니 바로 위에 디바 있다.
아씨 나한테 뛴다.
소저카.
안돼, 라인
카게피, 립솔 개피.
찍혔어요.
덕창아 thank you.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
하나 수면총 빠지고.
좀 나아졌죠? 제가 방패로
저기 저 뽕겐지 올 것 같아.
아니, 뽕겐지 아까 쓰지 않았어요?
너 석양각 지으러 갈게.
좋아, 난 따라가 주도록 하지.
덕창아 나 케어 돼? 아, 안 돼.
너무 앞에 계셨습니다.
안 돼, 안 돼.
네.
나, 어, 나 깨웠어요,
어!
아, 미안해요.
깨웠어요, 깨웠어요.
나 밀었어, 밀었어.
<laughs> 미안해.
거예요.
한 대인데, 한 대인데.
지현아, 나 켜야 돼?
죽였어, 죽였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앞으로 와, 나한테 자꾸 뒤로 가지 마.
깨워버렸어. 솔저 왼쪽.
아유.
뽕겐지 아니고.
좋아.
나이스.
어, 배요.
날 턱으로 죽였지. <laughs>
<laughs>
성.
이겼다, 이거.
혹시 이 층에 힐 한 번만 돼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밥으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번영 휴형 위도우 나왔어요?
음.
아, 재현 또 선 넘네. 형 뒤에 레킹볼 있어.
아, 야, 얘, 왜,
영아 안 보인다.
왼쪽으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왜 여기 있냐. <laughs> 씨.
나이스.
나한테 왔다.
오른쪽으로 크게 준비해야 돼.
아?
일단 필.
어제
형, 오늘
재워놨어, 나.
어, 뭐야. 이거 위치 확인이 안 되네.
아, 이거 재밌네. 와, 너무 아파.
아, 큐사님 개피.
밑이 안 보여요.
나이스.
아, 큐사님 오른쪽 이 층.
아나카.
나이스. 이거 할만한 것 같아.
위도 오른쪽 이 층.
다 힐 밴, 다 힐 밴.
나이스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이스.
메시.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고생 많았죠.
덕창이 너 개힘들겠다, 진짜.
괜찮아.
나름 나름 윈스턴 본다고 봤는데
최고의 플레이.
오, 번영.
와우.
이올
아, 너 그,
버전이구만.
걱정하진 않군. 어?
아, 아, 진짜.
뭐야? 나의 애탄 내 통으로 주겠다고!
아, 번영.
<laughs>
아.
아.